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성북구 와보숑 에프엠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이승만 대통령의 명언을 귀에 익히면서 지금껏 살았는데요. 요즘엔 뭉치면 죽고 떨어져 있어야 산다는 새로운 신조어가 생길 만큼 각박하다고 할까? 참 얄궂은 세상에 다 접하고 삽니다.
예, 맞아요. 아유.
우리네야 오래 살다 보니 참 별꼴을 다 보고 산다고 넋두리라도 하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이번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이 왜 이래 <laughs> 이러지 않을까요? <laughs> 얼굴의 일부를 가리고 근접을 꺼려하니 세상 인심까지 거리두기가 되어 멀어진 느낌입니다. 우리 멤버님들은 어떻게 느끼고 사시는지 수다라도 떨어볼까 하는데요. 우선 어, 담담하게 <clears throat> 인사 나눠주실래요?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경님입니다. 담담하죠? <laughs>
네, 힘들었습니다. 송우현입니다. <laughs>
<laughs> 네. 인사부터 좀 무거운 기분인데요. 먼저 노래 한 곡 듣고 갈게요.
네.
사랑은 늘 도망가. 가수 이문세 씨가 부릅니다.
아우, 처음 듣네.
그러게요. 네, 하겠습니다.
이게 제목이 무슨 연속극에 나온 거야?
그 신사와 아가씨. 네.
아, 나 안 봤, 안 봤어, 그래. 응.
음.
네.
워낙. <laughs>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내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노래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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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 네.
이 노래는 연속극에서도 가슴이 아리는 느낌이었는데요.
네.
거리 두기를 하면서 외롭다는 생각은 안 하셨나요?
했죠. <laughs>
외로우니까 사람이다라는 문장을 절실히 느낀 이 년이었습니다. 예.
아, 그랬어요.
네. <laughs>
사람이 도망가도 잡을 생각이 없었어요. 거리두기를 해야 되니까.
아, 어떡해.
<laughs>
너무너무 이상했죠. 그쵸. 사람이 가까이 오면 도망가야 되니.
오, 오히려.
이게 무슨, 무슨 일인가 이랬어요.
아. 근데 뭐 아직도 조금 피하고 있지만은요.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지금.
예, 주말에 그 뭐 집 앞에 공원에 가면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 없는 데로만 이렇게 피해서 도망가면서.
어. 맞는데. 아니, 근데 세 명 중에 한 명이 코로나에 걸렸다는데 선생님 안 걸리셨죠?
예, 저는 안 걸렸는데 아들이 걸렸고요.
저도 안 걸리고. 선생님은?
저는 걸렸습니다.
아, 슈퍼, 슈퍼 면역자고 선생님은
<laughs>
전 안 걸렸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리고 이 안 걸린 사람들은 더 피하게 되는 거예요.
더 조심하게 돼요.
걸린 사람은 나는 괜찮다. 그러고 하고.
맞아요.
안 걸린
그렇죠?
그, 아니에요.
사람들은 방독면까지 쓰고 다녀야 될걸요, 아무래도?
확실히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두 번, 세 번도 걸린 사람이 있대요.
어, 세 번, 네
예.
그러니까
번씩 걸린대.
두 번 걸린 사람 있어요.
조금씩 종류가 다르대요. 그러니까
네.
아.
감기처럼 독감 걸리다 그냥 걸리다 그러듯이 여기 또 여러 가지가 있나 봐.
예.
그러니까 마음 놓으면 안 되고, 어,
이게 후유증만 없으면 괜찮은데 후유증이 심한 사람, 아, 내가 알고 있는 분도 지금까지 계속 서울대병원 다니더라고요.
어우, 네.
아, 아니, 저는 세상에 걸리다, 우리 며느리가 아기도, 아기 때문에 임신했기 때문에 면역 주사를 하나도 안 맞았어요.
어.
근데 걸린 거예요. 그 얘기 듣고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이고.
나도 걱정했어.
며느리는 따로 안방에다가 격리시켜 놓고 아기는 거실에다 놓고 내가 아기, 며느리, 어?
어머, 힘들었다. 어머머머.
또 아들, 남편까지 밥 해 먹이면서 애기 <laughs>
아.
아우.
우유 타서 먹이면서 며느리는 못 나오게 하고 얘 여기 밥 갖다 놨다.
아이고.
그러고 또 갖고 와. 근데 면, 격리를 시켜놓으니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내가 애를, 내가 걸리면 애를 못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아예 면, 너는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하는데 얘는 또 애기가 걱정이 돼서 재하야, 재하야.
아. 아이고.
애기 우는 소리만 나도 걱정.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세상에, 세상이.
아, 어떡해.
와.
그러니까 외롭다는 생각을 우리 며느리가 많이 했을 거예요.
아.
코로나로 격리시켰을 때.
그렇지.
자기 애도 봐야 되는데 애도 못 보게 하지, 밥도 따로 먹으라 하지. <laughs> 그리고 애기 저기 칠 일간 격리됐어도 그게 계속 바이러스가 나온다 하니까 며칠은 너는 따로 아직 같이 못 먹는다.
뭐 오 일에서 일주일은
했어요.
있어요.
예,
더 이렇게 하고 있어야
예.
나온대요.
된대요.
어머니 저는 혼자 먹어도 돼요 하는데 너무 안 됐더라고요.
아, 어떡해.
내가 나는 괜찮지만 아기가 걸릴까 봐 그러니 이해해라. 그리고 또 따로 먹이고 그랬었어요.
아이고, 예.
음, 나도 괜, 괜찮지 않죠. <laughs>
아니, 어린아이가 이 개월 된 애가 걸려봐요. 어떻게 해요.
그렇죠.
맞아.
그래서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사실은. 아까 여기 뭐
예.
용케 잘,
어린아이.
어우.
용케 잘 버텼네요.
예.
그래도 안 걸리고.
그래도.
근데 지금 이제 안 걸렸어요.
어.
너무.
우리는 이제, 음.
저는 우리 아이가 걸렸을 때 저 집에 없었어요.
아,
<laughs> 제가, 제가 딱 우리가 자매 모임이 딱 삼십 날 있었거든요.
아니, 나가버렸어?
어.
근데 그 전날 전날 우리 애가 좀 감기 있어서 내 감기약 막 사다 주고 그 자매 모임을 갔어요. 근데 아무래도 감기가 아니고 증상이 코로나 같다.
코로나다.
검사해봐라. 이비인후과 가봐라.
어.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막 카톡을 하고는 그 모임에 딱 갔는데 그 다음날 연락이 <laughs> 왔어요. 엄마 가봤는데 양성이에요. 네. 엄마 거기서 이모 집에 가 있거나 아니면 다른 집에서 있다 와, 오지 마세요.
오시, 오시지 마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안 가셨군요.
그래서 이모 집으로 바로 가가지고 <laughs> 우리 동생 집에 가서 성남에 가서 있다가 또 성남에서 또, 또 주말 되니까 뭐, 뭐, <laughs> 식구들이 다 모일 것 같아서 미안해서 다시 왔어요.
안 오시.
왔는데 친구가 너 그러면 안 된다.
안 되지.
예, 안 된다. 그리고 친구가 또 혼자 살아요.
이 연세가 나이가 있는 사람은 안 돼.
혼자 사니까 우리 집에 와 있으라 갖고 친구 집에 한 삼 일 잤어요.
그 언제 걸렸어요, 아드님이? 이월? 일월?
아니요. 삼월 말경이에요.
뭐 얼마 안 되네.
삼월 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삼월 말경이면요. 이게 참 희비를, 희비가 엇갈리는데 선생님은 이월인가에 걸렸어요.
예.
아니, 저는 삼월 초하루 날 걸려갖고 삼일절,
선생님도?
아.
그게요.
삼일절 날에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
아, 걸리셨구나.
없어. 성-, 성북구청에서 안 해요. 그래갖고 저 보건소까지 갔다 왔잖아.
그랬더니
예, 보건소 갔는 거.
예.
양성이래요?
줄이 아주 그냥 말도 못하게
아.
엄청 많았죠, 그때는.
길을 동네 길을
이게 자가검진은 잘 안
안
동네
나오더라고요.
나와.
예.
피씨알 검사해야 돼.
동네 길을 뺑뺑 돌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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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다, 다 뚜벼놨어요.
어. 그랬는데 이제 이게 피씨알 검사를 해서 양성이 나오면 코로나에 걸리면 삼월 말까지는, 아니, 삼월 말까지가 아니라 삼월 십사일인가 뭐 전에 걸린 사람들은 이십오만 원인가
왜? 예.
아, 격리지원금이 나왔었는데, 예.
삼십오만 원이 나온대. 그리고 사, 삼월 말까지는, 아, 그 이후에는 십만 원이 나온대요.
예.
그게 사 개월 정도 걸린대. 아직 돈은 안 나왔을 거예요.
우리 나왔어요.
그렇죠? 나왔어요? 얼마 나왔어요?
삼십, 삼십일만 원인가 삼십 얼마.
일 인당
아.
아들은 직장에서 나오고 우리는 두 사람,
십일만 원. 어, 선생님 돈 받으셨네.
아.
두 사람이 삼십 얼마 나왔어요.
그리고 조용히 계시네.
아.
거기다가 또 우리 어머님 돌아가셨잖아요.
사월은 또 달라요?
네, 우리 엄마는 사월 이일 날 돌아가셨거든요.
예.
삼월 말까지 돌아가면 장례 비용 천만 원이 나와요.
어.
사월 이후에, 사월 달에는 삼백만 원밖에 안 준대요.
아.
그게 이제, 이제 이십오일 날부터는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때는 격리지원금이
네.
우리 애는 며칠 동안은 아주 온몸에 그냥 뼈마디가 다 쑤시고 아파가지고
합니다. 그렇게 아프대요.
아.
힘들었어요.
선생님은 괜찮았나 봐.
아니요, 힘들었죠.
그냥. <laughs>
지금 목소리 안 나오시잖아요, 지금.
그게 주기적으로, 지금 목소리 안 좋잖아. 지금도 그래요.
네.
안 좋아요. 근데 주기적으로 그게 돌아가더라고. 온 몸이 막 몸살 난 것처럼 막 쑤시고 아프다가 목이 아프다가 이제 아들이 남편이 제일 먼저 걸렸는데
아프다가 목이 아프고 막 콧물 나오고.
아.
남편이 감기가 걸려갖고 코를 그르릉그르릉 잠을 못 자요.
예.
그래서 혹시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검사해봐라.
그랬더니 아, 감기야. 내가 좀 춥게 잤더니 좀 감기가 걸려서 똑같아 감기하고.
감기야.
어.
그러니까 예.
감기하고 똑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놓고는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그날 잠을 못 자고 그, 그날 아침에 딱 아들이 조금 이상하고 내가 조금 이상해.
다 전파가
어.
그래서 야, 뭔가가 좀 이상한데?
엄청 세니까 오미크론이.
그랬더니 엄마 제가 나가서 바로 뭐 사갖고 검사해볼게.
어.
자가 키트.
자가검진 해볼게요.
예.
나가더니 바로 전화가 왔어. 엄마 저 들어갑니다 지금. 어디 나가지 마세요. <laughs> 그래갖고 셋이서 바로 어, 보건소 갔어.
보건소 가서 검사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애가 그 전에 한 달 전에 감기가 있었어요.
음.
그때부터 우리는 격리를 했어요. 걔하고 나하고 거리두기를 했어요.
혹시나.
화장실.
어.
왜냐면 걔가 백신 한 번도 안
화장실에서 많이.
아, 아!
맞았어요.
아유, 그러면 빨리 걸리는 거야.
예, 그래서 화장실도 걔 거 따로 쓰고 나 거 따로 쓰고 그리고 우리가 접점이 주방밖에 없어요.
안 돼!
맞아요.
아,
막 그런데 컴퓨터도 지 방에서 막 내놓고 막 이렇게 했어요.
주방도 못 나오겠어, 난 며느리.
우리의 셰프님.
그리고 주방에서 같이 있는 시간은 없어요.
어, 어, 하면 또 교대로 나가.
내가 다 요리해 놓으면은 저녁에 늦게 와서 먹기만 하고 그러니까 미리서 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아, 음식을 남아있지.
근데 병균이 남아있질 않나?
남아있다 그래서 내가 아까 친구 집에서 그 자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 또 소독해야 돼.
내가 들어온 날 락스 가지고 다 소독, 그것 때문에 내가 여기가 담이 걸렸어요.
다 소독하고. 다 닦아. 아!
딱 이렇게 소독하고 삼 일간을 선풍기를 틀어가지고 거실에 있는 공기를 다
아.
아유.
삼 일간 <laughs> 틀어서 밖으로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 그럴 때도 음식 걔가 먹고 남은 음식은 다 버렸어요. 무조건 다 버리고 따로 쓰레기도 다 하고.
음.
그리고 빨래도 뜨거운 물로 하고.
아,
애, 애 옷.
그렇게 철저하게 했으니까 그래도 잘 넘어갔네.
어. 안 걸린 거야.
아이고.
다행히.
애기 때문에 더
저는,
<laughs> 아니 그거 하다 보니까 우리 애가 내가 그렇게 밖에서 자고 이랬을 때 우리 애는 애로웠겠다.
거리두기 거리.
<laughs> 애로웠겠다 생각이 지금 드는
어,
그러니까 코로나 격리된 사람들이 다 외롭고 그래서 우울증
거예요. 그러니까.
음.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
우울.
왜냐면은 저는 그거는 아니었는데 확진자 접촉인가가 음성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일주일을 진짜 못 나간 적이 있었는데 전 진짜 처음 한 이 일간은 게임만 해서 좋았다.
그러면 이제 또 못 나가. 어. 얼마나 힘들어.
음성이긴 했지만 처음엔 그랬어요.
점점 갈수록 힘들어.
근데 문제는 네, 현 선생님 말하세요. 이 일까지 괜찮다가 삼 일, 사 일 지나고 나니까
가. 이제는 나가고 싶지.
나가고 싶어.
<laughs>
이게 사람이 아니야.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엄마,
우리는
우리 애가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엄마 나 나가게 해줘 했더니 엄마가 문 밖에서 한 말, 야, 너 일주일 안 됐잖아. <laughs>
맞아.
식구가 한꺼번에 걸려가지고 이제 걸렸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 했더니 아들이 또 했나 봐 딸한테.
아,
그래갖고 딸이 이제 뭘 사서 들이보내준대.
음.
꼼짝 말으라고.
꼼짝 마라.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집에 지금 그래도 며칠은 먹을 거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냉장고에 있는 거를 싹 파먹기, 냉장고 파먹기.
아, 맞아, 맞아.
아, 냉장고 비우기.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뭐 시간 바깥에 나갈 일도 없고 할 일도 없고 셋이서 셋이서 먹는 것만 신경 쓰고 <laughs> 너 어때?
없지. 전부 그거 해야지. <laughs> 잘 먹어야 된다 하니까.
어, 중세가 어때? 또 당신은 어때? 근데 남편이 제일 빨리 끝나더라고.
<laughs> 먼저
삼 일,
아.
먼저
삼 일, 삼 일,
아팠으니까.
아팠으니까요. <laughs>
삼 일만 아프고는 싹 깨끗하게 돌아가.
한 삼 일 정도는 예, 많이
그 이제 건강하다는 얘기지.
어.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는 한 오 일에서 일주일간 안 좋더라고. 근데 아들도 그렇고,
입맛이 그렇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나 아시는 분도 그 딱 걸렸다는 소, 소리에 오피스텔을 하나 빌렸대요.
어, 입맛도 없고.
<laughs> 거기 들어가서
아.
어.
일주일을 있는데 나하고 이제 카톡하고, 왜냐면 이 영상 때문에 하니까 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젊은 사람들은 걸렸다 그냥 낫잖아요.
네.
근데 요양병원에 계시는 사람들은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 진짜 치명적이었어요.
구십 년 다 돌아가시는.
그리고 나이 든 사람이 더 후유증이 있는가
예.
네, 그래서 돌림병이 생겨가지고 거기는 아무도 못 나가잖아요.
봐요.
근데 간호사가 왔다 갔다 했었나 봐. 출퇴근해야 되니까
아.
어.
의사하고 거기서 옮아가지고 다 걸렸어요.
음.
그래 몇백 명이 죽는 게 다 요양시설이에요.
와장창, 아. 아휴.
지금 나이 든 사람들은. 그래서 선생님 우리 나이 든 사람, 네, 치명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저질환이 있기 때문에 꼭 후유증이 있더라고요.
정말 실버들은 조심해야 돼요.
음.
아직도 조심해야 돼. 젊은이들은 지금 막 돌아다녀요. 왜냐면 자기는 이제 걸렸고 이, 괜찮다 해서 슈퍼 면역자들이 막 <laughs> 돌아다니는데 우리들은 조심해야 되는 거야.
맞아요. 예.
실버들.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도 막 식당에 자주 가 그래.
그럼.
야, 너 한 달 반밖에 안 돼. 그, 그, 그 이후에는 너도 걸리 또 이 차로 걸릴 수가 있으니까
젊으니까 괜찮지. 네, 또 걸린대요. 한 삼 개월 지나면 또 걸린대요.
어, 또,
조심해야 돼. 막 그렇게 막 줬어요.
그건 맞아요.
주의를 줬어요.
그럼.
맞아요.
세네 번씩 걸린대요.
예.
예, 세 번 걸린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실버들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 이제 우리들은.
그쵸.
음.
아, 좀 힘든 세상이 온 것 같아, 선생님.
그러니까 똑같이 걸려도 좀 심한 사람 있고, 좀, 좀 수월하게 지나간 사람 있고 그런가 봐.
네. 좀 건강한 사람은 또 수월한데 우리는 그냥 평소에도 그냥 뼈마디가 아픈데
예.
아.
<laughs>
저는 이제 육남매 마주로 제가 맏며느리잖아요. 그래서 제사를 여섯 번을 지냈는데 벌써 지난 삼 년간 제사를 안 지냈어요.
아.
제사를 안 지내고 <laughs>
좋은 점이야? <laughs>
좋은 점.
제사를 안 지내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요.
전부 그 산소에 가요.
맞아요.
근데 여자는 안 가고 남자들 세 명만 가요.
어.
삼형제만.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 전하고 뭐 이렇게 기본적인 거 표하고 이런 것만 해다가 주면 남편이 간 지가 벌써 삼 년째예요. 근데 이제 이게 풀렸으니 다시 또 해야죠.
어. 아이고, 어떡해요, 예.
<laughs> 뭘 어떻게 해요.
음.
어.
뭐 좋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그러니까 거리두기로,
예.
하고.
이게
거리두기로 너무 그렇잖아도 세대가 세상이 점점 삭박해지는데, 삭막해지는데, 이건 진짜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친척들끼리.
어.
서로 안 볼라 그러고 핑계 잡고 안 만나기도 하고, 상가집에도 나 지금 어 가야 될 집도
어, 습관이 돼버린 거야, 이게. 안 가는 거야.
안 오는 거야.
핑계 잡고 안 가버리는 거고.
어.
우리는 아예 안 받았어요. 손님은 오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 상황이 그렇대요. 저도 저희 몇몇 분들이 저 이렇게 있었는데
예.
결혼식장에도 그전에는 갈까 말까 가야 돼 말아야 돼.
안 가도 돼.
근데 어, 요새는 무조건
돈만 붙이면 돼. <laughs>
결혼식이야, 뭐 경사야 뭐.
어,
예, 근데 이런
예, 괜찮은데.
경사는 조사는
상가는 사실은 근데
애사가 문제지.
또 애사가 맞아.
너무 쓸쓸하더라고요.
그쵸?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아이고.
예.
그것도 무슨 저기 어디야 장호원 먼데 장례식장을 못 잡으니까
그렇죠.
아.
그 먼데 잡아가지고 사람이 올래도 올 수가 <laughs> 없어. 거기가 우리나 되니까 가는
아.
맞아.
거지 아무도 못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 생각도 안 했어.
그냥 우리 어머니도 그러니까 코로나 걸려가지고 돌아가실까 싶어서 제발 기도했다니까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시지 말고.
음.
아.
그래서 마, 마, 막상 화장터를 겨우 잡아서 갔더니 줄줄이 화장터에 사람들이 쫙
<laughs> 끝난 다음에 돌아가시라고.
그러니까요. 그게 그게 오히려 진짜
차가 나래비로 서 있어요.
그렇다면서요.
멘탈 터트린다며요. 그 가족들을.
예, 너무너무 진짜, 예.
그러게. 이중으로 정신적인 고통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거는 촬영을 해놨는데 언제 쓸 수 있을까 해서. 근데 몰라요. 하여간 너무너무, 어, 잔인한 삼 년을 보내는 것 같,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들이.
응.
아.
우리 그 지구상의 사람들이 다. 근데 미국도 다시 또 무슨 성행한다 그래요. 다시 코로나가.
뭐 엑스이, 엑스엘 변이가 있다는데 아 제발 오메가 변이 이런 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예. 그리고 거기다 중국은 도시 전체 사, 상하이 도시 하나를 다 봉쇄해버리는데도 코로나가 성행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아유 도대체 알 수가 없네요.
이거 알 수가 없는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뭐, 뭐 앞으로도 어느 정도 거리두기는 계속 하고 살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하고 살아야 되는 이 거리두기가,
예.
방독면 끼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나는 그 걸려놓고 한 일주일 만에 아들은 검사 다시 해보고 나서 이제 음성으로 나오니까 출근을 했는데도 아는 사람들한테 연락 오면 내가 이제 안 나가고 있으니까 연락이 와.
음, 코로나인 줄 알아.
지금 뭔 일 있으세요? 그래서 아니 아무 일 없어. <laughs> 괜히 나중에 만나면 껄쩍지근할 것 같아.
<laughs> 얘기했다가 당연히 꺼쩍지근해요.
내 상대방이 껄쩍지근할 것 같아서 한 달 동안 감췄어요.
응. 아.
어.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내가 안 나가고 안 만났어 일부러.
음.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뭔 일 있었죠? 있었죠. 자꾸만 뭐가
<laughs> 나도 이제 알아.
아, 예.
내가 안 보일 사람이 아닌데 안 보이니까 교회도 안 가니까 왜 그러냐 뭔 일이냐고 교회에서도 연락이 오고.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나중에 다 이제 한 달쯤 됐을 때 이제 실토했어.
처음에는 코로나 걸렸,
이제 이만희 말해서 이렇게 걸렸었습니다.
어, 그러니까는 초창기에는 코로나 걸렸다는 걸 꺼려게 얘기를 안 했지만 지금은 너무나 많은 사람이
아. 예.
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에 걸렸기 때문에 지금은 떳떳하게 다 얘기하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요즘은.
샤이 코로나라는 게 있어요. 샤이 코로나.
어.
그건 뭐냐면 자기가 코로나에 걸렸던 거를 사람들한테 안 알리는 거야, <laughs> 선생님.
진정한 샤이 코로나, 예.
그래서 통계가 뭐, 뭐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코로나 걸렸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 학자들 더 많이 걸렸는데 말을 안 하는 것뿐이래.
더 많이 걸린 거지. 아니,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본인도 모르게 남한테
그리고 내가 조심해줘 버린 거야 그냥.
모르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고.
전파가 되는 거 있어요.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어머니가 허리 구부러져 가지고 마당도 잘 못 나가는
맞아.
그러니까요.
분이에요.
어우.
근데 서울에서 살다 온 친구가 우리 집 어머니를 방문했어요.
근데 어떻게 걸렸냐고.
감기라고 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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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본인도 감기라고 알았겠죠.
어.
<laughs> 우리
딱 감기 같다니까.
큰일 났다.
예, 우리 어머니도 굉장히 조심스러워 가지고 아들이 밖에 나갔다 오면은 어머니가 마스크 쓰고
이거 빨리. 이거 더,
시간이 다 됐어요.
있어요.
이거 더 하면 위험할 것 같아. 시간도 안 되고 더 하면 위험할 것 같아.
아.
와, 오늘 아주 그냥 빵빵 터지네요.
아이고.
아니 근데 이거는 방송 그 서울 시청자 이거 하면 참 좋 재밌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어,
그네요.
아
코로나에 걸린 실버들 이야기 에피소드.
코로나에 관한 에피소드 <laughs>
야, 이런 건 진짜 사연 받읍시다. 진짜
그냥
어.
언젠가 뭐 지금.
아 나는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어.
어, 그
정말 조심해야 돼. 더 조심해야 돼요. 아.
그쵸. 이제 보니까 네.
네.
예. 사람은 항상 부대끼며 살아야 정이 들고 또 사랑도 생기고 인심도 좋아지는데 억지로 격리니 거리두기니 하면서 입까지 막고 살다 보니 말도 전달도 안 되고 세상 인심까지 삭막해진 느낌이지요.
그러게요.
그래도 서로를 위한 일이라니 어쩌겠어요. 그죠? 우리는 항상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이 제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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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라고 인사드리고 들어갑시다.
네.
네.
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